안녕하세요. 경제방송 전문가 김교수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알아볼 종목 바로 SDN 되겠습니다. 자, 오늘 장 초반에 좀 상승하다가 다시 윗꼬리 달고 쭉 밑으로 내리면서 종가 마이너스 한 13% 이렇게 마감을 해줬는데요. 자, 이 종목이 오늘 왜 이렇게 빠졌는지, 그리고 향후 주가는 어떻게 될지, 자, 이 부분 오늘 영상 통해서 저희 개인적인 의견 자세하게 남겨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하시고 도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SDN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우선은 오늘 시장의 분위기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셔야 왜 그런지 또 종목은 왜 빠지는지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개별 종목에 대한 어떤 재료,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가 차트 통해서 알아볼 기술적으로 그리고 가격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하나씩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여러분들 시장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코스닥 마이너스 4.36%를 밀어버렸어요. 여전히 외인들은 나가고 있고요. 자, 코스피 역시 장 초반에 오르는 것 같다가도 이렇게 1% 넘게 밀렸습니다. 왜 이럴까요? 자, 우리가 이 부분을 좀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파월 간밤에 좀 상원에서 이제 증언했던 내용이 있습니다. 이 수요에 의한 자꾸 이게 미국 가계가 이게 수요가 여전히 너무 강하다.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을 못 잡고 있다. 그래서 어떤 카드? 자, 경기 침체라는 이야기를 말을 했습니다. 경기 침체가 와야 된다. 올 거다. 인플레를 잡기 위한 금리 인상은 지속될 거고 경기 침체 가능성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기 때문에 이게 침체가 어느 정도 경기 침체가 와야지 좀 인플레이션이 잡힌다라는 이런 뉘앙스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여전히 이 주식시장이나 이 공포 단계 역시 아직까지는 극도의 어떤 익스트림한 이런 공포가 아니라 그냥 초기 에이 이러다가 아직 오르겠지, 여전히 이런 낙관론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인플레이션은 좀 안 잡히고 있는 형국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죠. 현재 우리 시장이 자꾸 왜 이렇게 과대낙폭 종목들이 많이 나오느냐, 왜 이렇게 음봉이 이렇게 크게 크게 나오느냐. 자, 이겁니다. 비투개미 결국 못 버티나. 내일 역대급 반대매매 쏟아질 듯. 지금 반대매매가 6월 들어서 6월 한 1일부터 10일, 1일부터 10일과 뭐 한 10일에서 한 17일, 그 다음에 한 18일에서 오늘까지 이르기에 엄청나게 늘고 있어요. 반대매매가 급속도로 늘고 있는데 진짜 내일 역대급 반대매매가 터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코스피 3% 넘게 급락한 13일보다 많을 거다. 지금 시장이 우리가 이런 거죠. 매물이 매물을 출회하고 있다. 이 도미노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우수수수 무너지고 있죠. 근데 그게 내일 고점을 찍을 거다. 이 연일 폭락하고 있죠. 증권사로부터 이 자금 빌려간 이 개인 투자자들 담보 부족으로 지금 그냥 기관들이 그냥 팔아버리죠. 자, 그러면서 지금 반대매매에 대한 관심이 지금 어느 때보다 지금 큽니다. 이게 굉장히 심각해요.
사실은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이런 말이 있었죠. 그 항복 매도세. 개미들 언제 손들래? 너네 언제 항복할래? 그러니까 신용이든 이렇게 그냥 다 털어버리겠다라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정말 의도적으로 일부러 진짜 장을 빼는 느낌이 너무 많은데 그 가운데 이 반대매매 물량이 추가 하락을 이끄는 악순환이 이어지고 있다는 분석보다 이게 맞아요. 지금 이런 음봉들이 이렇게 이 자리에서 이렇게 나올 게 아닌데 계속해서 나오는 거 보면 결국에는 지금 담보 부족에 직면한 계좌들이 많고 계속 그게 이어져 왔고 내일 또 역대급으로 터질 거다. 그러면 또 고민이죠. 내일도 이런 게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너무 힘들다. 이런 장에서. 근데 제가 오늘 이런 종목들 가끔 이렇게 보면 이런 장에서 이런 식의 신용으로 들어온다고? 정말 위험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가급적이면 신용은 쓰지 마시고 정말 편안하게 내 돈으로만, 자, 내 돈 내산 아시죠? 내 돈으로 내가 주식 산다. 뭐 요렇게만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SDN. 자, 우리 뭐 관련주죠? 그러면 한번 볼까요? 이게 태양광 관련주예요. 태양광 관련주고, 자, 우리가 SDN은 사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자, 요거는 OCI인데, 자, OCI. 자, 저도 OCI 대부분 정리했어요. 왜? 시장이 어려워서 아주 일부만 남겨놓고 11만 5천 원에 좀 따라 들어갔던 부분. 자, 요 구간이죠. 자, 요 구간이죠. 자, 요 구간에서 이렇게 버티다가 정리했어요. 대부분 정리하고 일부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데, 태양광 쪽에서는 아무래도 뭐 OCI라든가 우리 유명한 뭐 한화솔루션, 뭐 여기도 지금 많이 빠지고 있죠. 견조하게 좀 버텨주는 게 이제 뭐 OCI 관련해가지고 신재생 에너지 관련해서 좀 이렇게 버텨주고는 있는 모습인데 언제 빠져도 이상하지 않다. 지금 시장이 그렇기 때문에. 자, 근데 이제 SDN 한번 보겠습니다. 자, SDN을 이렇게 좀 보는데 그 전에 여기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과 텔레그램방입니다. 자, 제가 여기에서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에게 주식은 정보와 타이밍이죠. 제가 여기에 항상 여러분들에게 시황, 그리고 오늘 주식시장에 미칠 뉴스, 그리고 기업에 대한 분석글, 그리고 대응 전략, 요런 거, 종목별 이런 대응 방안, 요런 것들을 항상 남겨드려요. 뭐 큰 건 아니겠지만 무료로 저 역시 이제 경제방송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소개를 해드리고, 내일도 이제 또 한 종목을 소개를 해야 되는데, 아, 골치가 아프죠. 이런 장에서 뭔가 매수를 하고 <laughs> 소개를 해드리기가. 하지만 어쩌겠어요. 종목은 소개를 해야 되고. 자, 그러나 그거는 논외로 하고, 여러분들, 자, 요거 링크 필요하신 분들 4037-4831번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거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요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요. 자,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무료니까 들어오셔서 미리미리 주식시장에 대한 시황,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시장의 흐름을 읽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정보 토대로 남들이 모르는 정보도 중요하지만 남들보다 빠르게 아는 것도 중요하죠. 자, 그리고 어떤 종목에 대한 분석글들도 남겨드리고 가끔씩 종목에 대한 소개도 해드려요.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037-4831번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뭐 이런 종목들 무료로 하루에 한 종목만 딱 보내드립니다. 이 종목들을 내가 문자로 받아보시는 분들은 받아보시고 이렇게 관심 종목에 좀 넣어보시던가 소액이라도 뭐 한 10만 원이라도 소액으로 한번 이렇게 추이를 지켜보시던 이렇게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SDN. 원래는 사실은 가야 할 자리였죠. 가야 할 자리가 어떻게 보면 지금 시장 리스크와 이 반대 매매가 좀 막고 있다라는 거. 이게 저는 가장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자, 이렇겠죠. 딴 데서 반대 매매 나오니까 이 종목 갈 줄 알고 샀는데 안 나오니까 또 손절매도 나올 수 있는 거고. 자, 그 부분과 관련해서 자, 보겠습니다. 오늘의 급락 대부분 종목이 이래요. 여러분이 이 SDN뿐만 아니라 오늘 시장 전체적으로 코스닥 밀리면서 대부분의 종목에서 또 반대매매가 나오고 있겠죠. 계속. 그다음에 뭐 스탁론을 쓰셨다라던가 계속해서 악순환이 반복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종목이 아니더라도 다른 종목에서 이렇게 맞고 그게 이 종목까지 영향을 주는 이 고리, 악순환의 고리를 끊을 수 없는 지금 오늘 그런 장이었습니다. 내일까지 이게 또 이어질 걸로 보면 또 추가 하락의 가능성은 우리가 염두를 해둬야겠죠. 지금 이 반대매매가 어느 정도 이제 다 나올 때까지 어느 정도는 우리가 또 그 하락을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자, 어느 정도 요 장대의 기준점이 됐던, 항상 우리가 기준봉의 중심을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적어도 한 2,300원 정도 우리가 또 추가 하락 2,300원과 이 112일선 정도까지의 어떤 하락을 염두를 해두고, 혹시나 장이 밀리면서 더 빠지면 이거를 또 밀고 내려갈 수도 있어요. 자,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당황하지 말고 대응의 영역이다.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할 거냐. 추가 매수를 통해서 내가 평단을 낮출 거냐, 아니면 그냥 기다릴 거냐, 손절매를 할 거냐. 이 부분들이 굉장히 지금 고민이 되는 시장입니다. 왜? 자, 이러다가 다시 반등장 오면 나는 물려 있어서 또 기회를 못 잡고 기회비용이 사라지는, 물려 있으면 난 또 살 종목이 있을 때 못 사죠. 뭐 그런 부분들까지 고려를 했을 때 굉장히 어렵죠. 자, 그런 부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나 혼자서는 그게 좀 어렵다. 이 시장이 지금 너무 힘들다. 나는 그래도 수익 잘 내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문자 보내지 마세요. 다만 이 시장이 어렵고 내 계좌가 어렵고 김 교수 도와주세요 하시는 분들만 여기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037-4831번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저 역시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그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이 카톡방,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 들어오시는 어떤 방에 똑같이 하고 있거든요. 제가 여기에 자세하게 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 10분, 20분만 투자하셔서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캐치를 하시고 조금은 대응하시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자, SDN, 자, 신재생 에너지 관련해서 여러분들 이런 신재생 에너지 섹터, 뭐 최근에 핫했던 여러 가지 다양한 섹터들이 있어요. 지금 섹터를 무시하면서 대다수 섹터가 빠지는 장이에요. 뭐 이게 재료가 끝났느니 이제 끝났느니 그런 안티들이 하는 이야기들, 그런 거 듣지 마세요. 그걸 떠나서 지금 시장은 그 이유 때문에 빠지는 게 아니니까요. 개별 종목의 악재로, SDN의 뭐 악재로 빠지는 게 아니에요. 그런 부분을 좀 정확히 이해를 하신다면 내가 여기서 섣불리 손절하는 거는 지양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부분보다는 내가 여기에서 조금은 대응을 더 디테일하게 해 나가는 부분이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괜히 뭐 여기서 여기저기서 뭐 이거 끝났다 뭐 한다, 아니요. 원래는 장이 이렇지 않고 반대매매가 이렇게 심하게 나오지 않고 조금은 오늘 상승장으로만 시장이 조금만 반등을 해줬어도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빼는 게 아니라 오늘 어느 정도는 올라갔겠죠. 그럴 자리였기도 했고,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고 추가 하락은 있을지언정 다시 반등합니다. 왜? 신재생 에너지는 명확하게 느꼈다니까요. 자, 유럽은 뭘 느꼈다고요? 그리고 올 여름에 폭염이 또 올 거라고요? 자, 태양광은 어느 정도 우리가 계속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되는 섹터가 맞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을 촬영을 해드리는 거고, 섣불리 손절하지 마시라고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과 관련해서 왜 그런지, 그리고 향후에 추가에 어떤 뉴스가 나오고 어떠한 부분들이 우리가 더 집중을 해야 되는지 제가 이 공간에 남겨놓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010-4037-4831번, 자, 무료입니다. 일체의 금전 요구 안 합니다. 자, 편안하게 여러분들 좀 힘내시라고 010-4037-4831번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저는 SDN에 대한 새로운 영상과 좋은 종목으로 찾아뵐 건데요. 오늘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한 번씩 마지막으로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